여기 뭐 하세요, 여기서?
아, 잠시만, 지금 지도 그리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뒤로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요즘도 이렇게 손으로 지도 그린 사람 있어요?
아,
드론으로 사진 몇 방 찍으면 지도가 확 나와버리죠.
그래요?
그거 몰랐어요, 아직? 아, 젊은 사람이 그런 것도 몰라? 깝깝하네.
화재 진압과 택배 서비스 등 우리 생활 깊은 곳까지 들어온 드론. 여기에 드론으로 우리 국토를 촬영해 더욱 생생한 지도를 만든다는데요. 무궁무진한 드론의 세계를 지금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아, 아니,
죄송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이거 우리 지금 드론 날리려고 그래요.
어. 지금 업무 시간이신 것 같은데 드론 날려도 되는 거예요?
어, 예, 이거 드론을 날려서 저희가 이제 지도를 제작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 보통 지도를 제작한다 하면 우리가 발로 걸어가지고 이렇게 막 그림 그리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디지털 시대잖아요, 요즘은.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드론을 활용해서 지도를 만들고 있어요.
드론을 하늘에 띄워 생생하게 촬영한 뒤 그야말로 살아있는 현실과 똑같은 지도를 만드는 건데요. 이로써 드론 맵을 구축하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어, 드론 맵을 구축을 하려고 지금 준비 작업 중입니다. 지금 이 지역에 대해서 어떻게 범위를 정하고 어떻게 날릴 것인지 고도라든가 그런 기술적인 것을 좀 계획을 좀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드디어 하늘 높이 드론이 떠오르고
지금 드론으로 촬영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어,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한 장씩 한 장씩 어, 찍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네. 어머, 어머. 아. 지금 이렇게 드론을 띄우셔서 지도를 만든다고 하셨는데 그럼 그 지도는 어디에 활용이 되는 거예요?
이 지도는 지적 재조사 사업에 활용하려고 그래요.
지, 지...
항공 영상을 통해서 관측을 하고 지적 도면과 오버랩을 시켜서 맞지 않는 지역에 어, 지도를 새로 만들자라는 그런 취지의 이제 사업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기존의 지적도를 디지털화해 디지털 국토를 실현해가는 건데요. 기존에 비해 훨씬 정밀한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국토관리에 더욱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 뭐 항공사진도 있고 위성사진도 있고 뭐 road view도 요즘 많은데 꼭 드론을 사용할 이유가 있는 건가요?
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지금 항공사진은 인공위성이나 그 항공기를 통해서 촬영한 사진이에요.
음.
그래서 정밀도가 좀 약하죠. 그렇지만 저희 이 드론을 활용해서 촬영을 하게 되면 정밀도가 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까지 정밀하죠.
여기에는 비행기 모양을 한 고정익 드론과 앞에서 본 회전익 드론 두 종류의 드론이 활용되는데요.
고정익 드론은 비행기처럼 높은 고도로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산림과 농지 같은 넓은 지역을 촬영하는 데 쓰이고요. 우리가 익히 봐온 회전식 드론은요, 바람에 강하고 방향 전환이 자유로워 좁은 공간을 비행할 목적에 주로 쓰입니다. 이렇게 촬영된 영상은 실시간으로 정보가 전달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바로 확인할 수도 있죠.
아, 이걸로 진짜 지도 만들면 너무 좋겠다. 지금 드론 날리는 거 계속 봤는데 아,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요. 저도 옆에서 해보면 안 돼요?
아, 가능한데 조금 이게 고가의 장비다 보니까 제가 좀
네. 얼마면 돼?
아, 천대가 넘어가죠.
드론 촬영을 마치고 사무실로 들어온 사람들, 지금부터는 촬영 못지않게 중요한 작업을 할 차례입니다.
지금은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사진들 하나하나에서 포인트를 하나하나 추출해가지고 색감을 이렇게 확인하는 작업이 있거든요.
아,
고해상도 데이터를 바탕으로 종합적인 국토관리가 가능한데요. 쉽게 수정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드론으로 촬영할 때 뭐 더 특별한 장점 이런 게 있나요?
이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급 정도로 그만큼 정, 정밀도가 좋고요.
음. 아.
갱신이 빠르다.
아, 이런 드론으로 촬영했을 때는 실시간으로 그 정보 업데이트가 더 된다는 거군요.
예, 예, 맞습니다.
드론으로 지도를 만들 수 있다는 거는 알고 왔는데요. 이 지도가 또 어떻게 활용될지는 이곳에 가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 따라오시죠. 오!
오늘 하루 드론의 활용 매력에 푹 빠진 지은 씨. 홍보관에서 미래 공간 정보의 새로운 기술도 살펴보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네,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아니, 이게 지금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디지털 트윈 체험존으로서 실세계에 있는 현상을 드론이나 다른 첨단 장비로 촬영을 하여서 디지털로 이제 가상세계로 쌍둥이 같이 디지털 트윈을 만드는 겁니다.
네. 아,
디지털 트윈이란 컴퓨터 속에 현실과 똑같은 물체를 만들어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의 결과를 미리 예측해보는 기술인데요. 화재와 지진 같은 재난안전관리도 할 수 있게 됩니다.
드론의 활용 방안이 정말 무궁무진하네요. 아니, 근데 아까 저 만지지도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진짜 조종해보고 싶었는데 네.
리포터님처럼 비전문가도 활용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좀 고가의 드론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죠?
일단 가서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laughs>
드디어 드론을 조종하는 건가요?
어떡해, 어떡해! 방금 진짜 농담 아니고 드론 진짜 완전 이 생각 들었는데요?
저희 공사에서는 드론 활용에, 활용하기 위한 조종자들도 양성하고 있거든요. 관심 있으시면
아. 제가 드론으로 정밀한 지도를 만드는 것까지 보고 왔거든요? 그러면 이 지도가 어디에 활용되는 거예요?
복잡한 도심 지역에는 굉장히 많은 그 교통 체증이 일어나거나 해서 물류에 대한 어떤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높아집니다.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국가 정책으로 어, 도심 항공 체계를 구축하여서 어, 사람들이 도심에서도 드론을 활용해서 어, 이동할 수 있는 교통 체계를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 공사에서는 삼 차원 드론 맵을 활용해서 유에이엠 항공 체계에서 안전한 드론 운행이 될 수 있도록 공간 정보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바꿔놓은 드론, 드론 택시와 같은 도심 교통체계를 구축하고요. 교통오지에 물류 배송을 하는 등 드론맵 외에도 그 활용 가치는 무궁무진하죠.
그럼 지금까지 좀 드론이 이럴 때 사용된 적이 있다, 활용된 적이 있다 하는 부분이 있나요?
재난재해 쪽에 좀 드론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아,
작년에 강원도 산불이라든지 올해 집중호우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피해가 좀 많이 발생을 합니다.
네. 아, 심했죠. 네.
그런 피해를 복구하기 위해서는 초동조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드론을 통해서 피해 지역을 빠르게 영상을 취득하고 피해 현황을 조사를 지원하는 그러한 부분들의 역할을 수행한 적이 있습니다.
네. 아.
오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남원에 드론 활용센터가 들어서는데요. 체계적인 시스템 속에서 드론을 활용할 수 있도록 드론 산업을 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거기에서는 어떤 뭐 활용을 하게 되는 건지.
국내 드론 산업 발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다양한 서비스 모델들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조종자를 많이 양성을 해야 하고 드론을 활용해서 그러한 실증, 검증에 대한 부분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
드론은 데이터를 취득하는 하나의 수단이고요. 그를 통해서 취득된 데이터를 가공하고 분석하고 활용을 해야만 진정한 데이터로서 다시 태어날 수 있어요.
음. 오, 좋다, 좋다. 오, 좋다. 어, 어. 오늘 말하고 싶은 거 이 말씀 맞죠?
제 마음을 너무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사 차 산업 가운데서도 가장 영향력 있는 산업으로 손꼽히는 드론 산업. 우리의 미래를 바꿔갈 드론의 힘찬 날갯짓이 더욱 기대됩니다.